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승훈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작년부터 강한 상승을 하다가 1월 11일 고점 찍고 지금 4개월째 박스권을 그리고 있습니다. 1월 11일 고점 이후에 많은 초보자분들이 이 조정에서 손실을 보셨는데요. 이 1월 11일 고점을 미리 예측해 볼 수 있는 큰 두 가지의 힌트가 있습니다. 이것을 미리 알면 주식 투자 성과가 굉장히 달라집니다. 이 조정을 미리 예측해서 피하고 손실을 최소화하고 반등 파동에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것이죠. 또 3월 말 저점에서 이 상승, 단기 상승에서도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이 3월 말 저점을 미리 예측해 볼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알려드릴게요. 시세는 목표치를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크게 보면은 두 가지 축이 있습니다. 바로 이 가격의 축이 있고요. 그리고 이 시간의 축이 있습니다. 코스피를 주봉 차트로 보면요. 작년 3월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한 차례 급등 파동이 나왔고요. 그리고 조정을 거치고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걸 파동의 측면에서 보면 상승 파동이 하나 있었고 조정 파동이 한 두 달 넘게 나오고 나서 다시 상승 파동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시간의 측면에서 보면요. 시간론이라는 말도 있고 주기 분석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작년 3월 급락 이후에 저점에서 첫 상승 파동이 대략 약 11주 정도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조정, 작년 9월 10월 조정 세게 나왔던 거 기억하시죠? 그때 조정에서 대략 11주 조정이 나왔고요. 그 다음 상승에서 11주 상승이 나오고 1월 11일 고점이 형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11주 주기를 미리 알고 있던 사람은 이 주에 조심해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게 바로 시간론 또는 주기 분석, 그리고 대등 수치라고 합니다. 일정 시간, 일정 기간이 반복이 되는 거죠. 그리고 3월 말 저점을 바닥을 형성하고 단기 상승이 이렇게 쭉 나왔는데, 그때도 미리 어느 정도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것이 11주 저점을 만들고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3월 중순 이후에 11주 되는 자리, 이때 이제 하락이 완만해지고 11주 되는 자리가 조정의 끝자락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미리 주위 사람들에게 여러 번 3월 중순 이후 알려드렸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이게 바로 시간의 축이 되겠습니다. 자, 카카오의 주봉 차트입니다. 작년 3월 이후 가장 많이 오른 대형주 중 하나죠. 3월 23일 주부터 상승하기 시작했는데 24주간 상승하다가 고점을 형성하고 하락을 했고요. 다시 11월 2일 주부터 상승하기 시작해서 24주차 되는 주에 고점을 형성하고 단기 고점에서 이렇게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 고점 찍고 빠지는 날, 이때도 주식 선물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요. 바로 이렇게 24주, 24주 반복되는 것을 우리가 대등 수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분석을 시간론, 주기 분석이라고 하죠. 작년에 많이 오른 대형주 중에서 올해 굉장히 많이 빠진 대형주 중 하나가 NC소프트입니다. NC소프트가 이렇게 초장기 상승 추세를 계속 그리고 있었는데요. 작년에도 많이 올랐죠. 근데 올해 고점에서 조정이 꽤 세게 나왔습니다. 근데 작년 저점, 단기 저점에서 고점까지 17주 상승이 나왔고, 이번 상승 파동에서는 17주 차에 윗꼬리 길게 만들고 18주 차에 한 번 더 올라가다가 이렇게 하락이 세게 나왔습니다. 뭐 한 주 정도의 오차는 있지만 비슷한 시기, 비슷한 시간 동안 상승을 하고 고점 찍고 조정 세게 나오고 고점 찍고 조정 세게 나오는 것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단기 파동에서도 종종 나타나는데요. 기아차가 1월 달에 강하게 상승하고 또 조정이 세게 나왔다가 단기 또 급등이 있었는데 그때 9일 상승, 9일 조정이 반복이 되다가 저점을 찍고 급등을 했었죠. 그래서 이런 시간의 축, 대등 수치를 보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반드시 그렇게 움직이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확률을 우리는 보는 것이고, 그런 것들, 시간의 축이 가격의 축과 만날 때는 더욱더 강력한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자, 작년 3월 저점을 찍고 단기적으로 엄청난 급락이 있었고 약간 하방으로 overshooting이 있었던 거죠. 하방으로 슈팅이 있었던 거고, 상승을 시작할 때에 이 상승 시가 자리, 저가 자리가 1458이고요. 단기 고점을 찍을 때 작년 8월 고점이 2458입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의 저점이 대략 얼마예요? 2267입니다. 그리고 고점이 3266인데요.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파동론에서 상승 파동, 조정 파동, 상승 파동이고, 이 상승의 기본 목표치는 상승한 만큼 조정 이후에 또 상승한다. 이게 가장 기본 목표치입니다. 그래서 목표치가 요 상승한 만큼 조정을 거치고 상승한다. 같은 목표를 형성한다. 이게 기본 목표치, 1번의 기본 목표치인데요. 계산 방법 보시고요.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의 과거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코스피 주봉 파동의 가격 목표치를, 기본 목표치를 계산해보면 상승 1파 작년 3월 시작할 때 대략 1458, 중간 고점이 2458이고요. 조정의 저가가 2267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본 목표치 1, 2, 3번이 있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1번 목표치가 얼마예요? 3267입니다. 이 부근에서 조심해야 된다. 무조건 거기가 고점이 된다가 아니라 그 부근 전후에서 고점 시그널, 캔들, 뭐 파동, 어떤 차트와 호가창 등을 보면서 고점 시그널, 일봉, 주봉, 분봉을 보면서 고점 시그널이 나오면 이 부근에서 그런 것들이 나오면 조심해야 된다. 미리 예고를 해주는 거죠. 반드시 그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어떤 힌트가 되는 것입니다. 자, 3267이 기본 목표치였는데 얼마가 고점이었나요? 바로 3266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주기 분석으로도 11주, 11주가 반복이 되고 있던 상황, 시간론으로도 고점이 될 가능성이 있는 주, 그런데 가격 목표치로도 3267이 대략 기본 목표치가 되는데 3266을 찍고 분봉상 급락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일봉상 윗꼬리를 길게 달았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오늘 단기 고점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1월 11일 장중에 고점에서 빠지기 시작할 때 예측을 하면서 빠르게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미리 이런 힌트를 알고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대응력의 차이가 크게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2월 1일 저점 찍고 올라갈 때 제가 강력하게 주위에 매수를 하는 자리다. 시가에서 눌렸다가 시가를 회복하는 그때 여러 번 반복해서 매수 추천을 했었는데요. 그리고 저도 큰 금액으로 매수를 해서 이 단기 상승에서 큰 수익을 냈었는데요. 그 자리를 맞출 수 있었던 근거, 미리 예측을 하고 확인을 하면서 빠르게 눌렸다가 시가를 회복하는 게 거의 장초반 9시 5분 이내에 나타났는데, 그때 빠르게 대응할 수 있었던 근거를 한 가지 설명을 드리면, 자, 이만큼 하락을 했죠. 그러면 상승도 상승한 만큼 조정 이후에 상승하는 것이 기본 목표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락도 마찬가지죠. 하락하고 반등하고 하락할 때 하락한 만큼 하락이 나왔을 때 여기서 지지가 나온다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단기 고점 3266이고요. 단기 저점이 3003, 다시 단기 고점이 3212입니다. 그래서 3266에서 3003까지 떨어졌고요. 다시 반등의 고가가 3212니까 하락의 단기 하락의 기본 목표치가 얼마가 돼요? 2949가 되는 거죠. 자, 얼마를 찍었나요? 2947을 찍고 급하게 장 초반에 시작하자마자 눌렸다가 바로 이렇게 회복하면서 그날 무려 약 3% 가까운 상승이 나오고 3일 연속 상승이 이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이 2월 1일이었고 제가 기아를 강력 큰 금액으로 매수를 해서 이 단기 상승에서 큰 수익을 냈었던 거죠. 카카오가 24주 반복이 됐는데 카카오도 대략 27,000원 부근에서 상승을 시작해서 84,000원 갔다가 조정을 거치고 다시 상승했는데 그때 목표치를 간단하게 계산을 해보면요. 주봉상 목표치가 기본 목표치가 12만 1,000원이 되는데 뭐가 있었나요? 카카오 이벤트가 있었죠. 액면 분할 이벤트가 있어서 그 목표치를 액면 분할로 거래 정지가 됐다가 목표치를 넘어서서 급등했지만 종가가 목표치 부근에서 형성이 되고 눌렸다가 다시 올라와서 목표치 부근에서 다시 한번 고점을 형성하고 3일 연속 하락이 나왔습니다. 역시나 주봉상 시간론 주기 분석상 목표치와 가격 목표치가 만나는 자리에서 이벤트로 단기 슈팅이 있었지만 바로 고점 대비 급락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미리 준비를 하고 있었던 사람은 무조건 거기가 고점이 된다가 아니라 고점이 될 가능성이 있는 자리니까 그날 일봉 분봉을 보면서 호가창을 보면서 빠르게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반등 이후 고점을 찍고 빠질 때도 여기서도 매도로 대응을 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기본 목표치 1, 2, 3이 있는데 이것이 반드시 맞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시간론상 목표치와 가격 축의 목표치가 맞물릴 경우에 굉장히 확률이 높아지고 대응을 잘할 수 있는 큰 무기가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목표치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설명 영상이 과거에 올린 것이 있습니다. 목표치 계산 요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승훈의 대박 주식 투자 네이버 카페가 있는데요. 카페에 정말 많은 주식 공부 자료가 있습니다. 참조하시고요. 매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5월달 153만원 상당의 이벤트가 있습니다. 댓글만 다셔도 백화점 상품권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요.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 하미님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